다정아, 뭐 하고 있어?
나? 나는 출근해서 일하는 중이지. 왜? 애엄마가 집에서 심심한가 보네. 나영이는 지금 자는 거야?
응, 아까 전에 분유 먹고 좀 칭얼대더니 이제 잔다. 진짜 애 키우는 거 너무 힘들어.
그러게 지난달 돌잔치 때 보니까 많이 컸더라. 태어났을 때 한 번 보고 돌잔치 때 한 번 보고. 우리가 가까이 살았으면 내가 나영이 보러 자주 놀러 갔을 텐데 아쉽네.
에이, 멀긴 뭐가 멀어? 요즘은 차로 한 시간이면 오잖아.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내일 주말이잖아. 별다른 약속 없으면 우리 집에 놀러 올래?
너희 집에? 글쎄, 그건 좀.
아, 왜? 너 동훈 씨랑 헤어지고 만나는 남자도 없잖아. 어차피 주말에 할 일도 없을 텐데 내려와서 나영이랑 놀아주면 좋잖아. 이번 기회에 우리 딸한테 얼굴 도장도 좀 찍고.
동훈이 이야기는 그렇다. 이미 다 끝난 사람인데 자꾸 이야기 안 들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도 평일에 힘들게 일하는데 주말엔 별일 없으면 집에서 쉬고 싶어. 너네 집까지 한 시간 거리라고 해도 토요일에 차 막히면 두 시간은 걸릴 거야.
그래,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나 집에서 맨날 너무 심심한데 누가 좀 놀러라도 와줬으면 좋겠다 싶어서 했던 말이거든.
너 남편도 주말에는 쉴 거 아냐? 남편이랑 나영이 데리고 나들이라도 갔다 와.
우리 남편은 이야기도 꺼내지 마. 평일에는 일하느라 피곤하다고 애도 안 봐주고 주말에는 새벽부터 골프 치러 가고 축구한다고 나가고 아주 그냥 집에 붙어있는 꼴을 못 봤어. 맨날 나만 방구석에 나영이랑 둘이 틀어박혀서 독박 육아한다니까? 너는 절대 결혼하지 마. 아니 결혼하더라도 애 낳지 마. 알았지?
그래. 저번에 돌잔치 하는 날 봤을 때 네 남편 엄청 다정해 보이던데.
남들 앞에서만 그러지. 집에서는 아무런 일도 안 하고 놀기만 해. 아무튼 다음에 언제든지 시간 될 때 하루 내려와. 와서 나영이랑 놀아주고 같이 밥이라도 먹자.
알겠어. 나중에 조금 컨디션 좋은 날에 내려갈게. 저는 직장 다니고 있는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 아직 미혼이고 얼마 전 삼 년 만나던 남자친구와 헤어졌어요. 결혼 이야기까지 서로 오갈 정도로 깊은 사이였는데 사소한 오해가 점점 커지다가 결국엔 결혼하기엔 힘들 것 같아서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제 친구 한 명이 자꾸 집으로 놀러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이 년 전에 결혼해서 작년에 딸을 낳았는데 육아휴직을 하고 집에서 아이와 하루 종일 함께 있으니 답답하고 심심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찾아가기에는 거리도 멀고 솔직히 제가 아이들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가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예의상 친구 결혼식도 가고 아이 낳았다고 했을 때 축하해주러 갔었고 얼마 전에 돌잔치 할 때도 직접 가서 축하해 주었거든요. 밖에서 잠깐 보는 건 상관없는데 굳이 친구 집까지 찾아가서 친구의 애를 대신 봐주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너 다음 달 연말에 뭐해? 올해 크리스마스가 월요일이라서 연휴가 길던데 그때 우리 집에 내려와서 같이 보낼래? 맛있는 것도 해먹고 나영이랑 같이 놀아주면 좋잖아.
아, 미안한데 나 그때 여행 가려고. 벌써 예약도 다 해놨고 회사에 연차 쓴다고 이야기도 해놨거든.
여행? 어디로 가게? 너 남자친구 생겼어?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올해 힘든 일도 너무 많았고 이래저래 머리도 복잡한 것 같아서 혼자 제주도 일주일 내려가서 푹 쉬고 올 생각이야.
제주도? 일주일이나? 진짜 좋겠다. 혼자 내려가면 외롭지 않아?
나는 원래 혼자 여행하는 거 좋아해서 괜찮아. 숙소도 조용한 곳으로 예약해놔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푹 쉬고 올 거야. 다른 사람도 없고 혼자 쓸 수 있는 단독주택으로 잡아놨거든.
그래? 그런 곳이면 우리 나영이랑 내가 같이 가도 되겠다. 안 그래도 맨날 집에 있어서 답답하고 미칠 것 같은데. 너가 예약 다 했으면 나는 비행기 티켓만 끊으면 같이 갈 수 있겠네?
뭐? 너도 같이 가려고?
그래, 어차피 너도 혼자 있는 것보다는 내가 같이 가는 게 더 재미있잖아. 가만히 있어보자. 남편한테 나영이 데리고 제주도 여행 가도 되냐고 물어봐야겠다. 아마 우리 남편은 빨리 가라고 등 떠밀 사람이야.
글쎄, 나영이 아직 어린데 비행기 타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
괜찮아. 제주도까지 몇 시간 걸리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겨울에는 따뜻한 남쪽이 아이한테도 더 좋지 않겠어? 잘 됐다. 우리 나영이도 엄청 좋아할 거야.
잠깐만 진정 좀 해봐. 나는 이번에 조용히 갔다 올 생각이라서. 너희 남편도 집에 혼자 남아 있어야 하잖아. 그냥 다음에 남편이랑 다 같이 가자고 해.
에이, 우리 남편 걱정은 안 해도 된다니까? 원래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내가 나영이 데리고 여행 간다고 하면 오히려 좋아할 거야.
글쎄, 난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나 지금 일하러 가봐야 할 것 같아. 내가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저 혼자 쉬고 오려는 여행에 갑자기 친구가 아이를 데리고 오겠다 하는 겁니다. 제가 예약한 숙소니까 공짜로 몸만 와서 놀고 가겠다는 심산인가 봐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원래 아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혼자 조용히 쉬려고 가는 여행에서 남의 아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았어요. 애둘러 거절을 했지만 친구는 못 알아듣고 계속 오겠다고 하길래 아예 이 친구 앞에서는 여행 간다는 말도 꺼내지 말았어야 했나 싶더라고요. 설마 진짜 따라오면 어쩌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며칠 뒤에 또다시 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다정아, 너 제주도 가는 거 정확하게 언제 비행기야?
그건 갑자기 왜?
아니, 나도 항공권 예약해야지. 지금 미리 하지 않으면 연말에 티켓 구하기 힘들 것 같아서. 어제 남편한테 여행 가도 되냐고 이야기해봤는데 너무 좋다면서 바로 비행기 끊으라 하더라고.
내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 나 혼자 조용히 갔다 올 생각이고 아무한테도 방해받고 싶은 생각 없어. 애초에 내가 가족들이나 친구랑 같이 가고 싶었으면 다른 사람이랑 맞춰서 예약했겠지. 이번에는 진짜 혼자 쉬고 올 생각이야. 미안해.
어차피 숙소 예약 다 했다면서? 우리 나영이 진짜 순하고 착해서 괜찮아. 너도 이번 기회에 우리 나영이랑 친해지면 좋은 거지.
미안한데 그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다음에 내가 나영이 선물 사서 내려갈게.
아, 진짜 꼭 그렇게 해야겠어? 내가 집에서 혼자 애 보느라 얼마나 답답한데. 결혼하고 임신한 뒤로부터 제대로 된 여행 한번 못 가봤단 말이야.
너희 남편한테 같이 가자고 해. 나영이도 나랑 가는 것보다 엄마 아빠랑 같이 가는 걸 좋아하지 않겠어?
제발 내가 렌트카 비용까지 낼게. 남편도 허락했는데 너가 이제 와서 안 된다고 하면 내가 뭐가 돼?
미안해. 이번에는 처음부터 혼자 가는 걸로 여행 계획을 다 짜놨어. 그냥 다음에 너희 식구들이랑 가족여행으로 가.
와, 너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하네? 싫으면 싫다고 미리 말을 하던가. 이제 와서 이러면 나 엿먹이겠다는 거야.
난 처음부터 지금까지 같이 가자고 한 적이 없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한테는 그냥 바람 쐬러 가는 거지만 내 입장에서는 엄청 간절하거든? 진짜 서럽다 서러워. 너는 애 안 낳아봐서 내가 무슨 마음인지 이해 못하는 거야.
미안한데 솔직히 말해서 내 여행을 방해받고 싶지 않아. 나도 의미 있는 여행이라서 같이 가는 건 곤란할 것 같아.
야, 너는 결혼 안 해? 너는 애 안 낳을 것 같아? 어쩜 그렇게 사람이 이기적이니? 친구가 답답하고 힘들다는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아, 됐어. 나도 더럽고 치사해서 안 가. 혼자 잘 갔다 오고 앞으로도 결혼하지 말고 계속 혼자서 그렇게 궁상 떨며 살아.
그렇게 여행 때문에 친구를 잃게 되었어요. 이런 말을 듣고 나니 제가 이 친구 결혼식에 축의금 이십만 원 내고 돌잔치에 금반지 해준 것이 너무 아깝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연락해서 앞으로 연락 안 할 테니까 축의금이랑 금반지 돌려달라고 했죠. 아무 대답도 없길래 먹고 입 닦으려고 그러나 싶었지만 잠시 후에 제 통장으로 사십만 원을 이체하더라고요. 사실 그렇게까지 친한 친구도 아니었는데 제가 왜 이 친구 사정까지 다 봐줘야 하는지 이해 못하겠습니다. 여행 같이 가는 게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인가요? 이제 막 돌진한 아이 데리고 다니면 저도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멀쩡한 자기 남편 놔두고 왜 저한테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다신 볼 일 없을 것 같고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얘기해줬더니 여행은 남편이랑 가야지 왜 저한테 같이 가자 하냐면서 다들 이상하다 하더군요. 가족도 아닌 제가 왜 자기 힘든 걸 다 맞춰줘야 하는 건지 다시 생각해봐도 너무 어이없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